독일의 메르세데스 AMG가 곧 신형 모델을 등장시킬 것으로 보인다. 메르세데스 AMG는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수수께끼 같은 신차 예고 이미지와 동영상을 공개했다. 아마도, 메르세데스 AMG GT의 최상위 모델인 GT-R로 추정된다. 티저 이미지는 야간의 독일 이러브로 브링 북쪽 코스에서 주행 테스트를 실시한 듯한 눈부신 실루엣이며 영상은 코스를 체크하던 안전요원이 야수의 울부짖음 같은 대기음을 듣는 장면이다. 메르세데스 AMG는 야수가 미래브루크링의 발자취를 기록했다는 코멘트로 궁금증을 더욱 더 자아내고 있다. 영상에서도 안전 요원이 도로 한복판에 알수 없는 초록빛 줄무늬를 의아하게 쳐다보다가 배기음을. <laughs>